어, 오늘 미끼 운용은 어, 일단은 어, 전체 이런 낚시를 할 때는 전체적으로 집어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그렇다 보면 고기가 이제 분산이 되기 때문에 집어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집어를 할 수 있는 어, 미끼용으로 어, 새우가루하고 어, 찐버거를 지금 섞었습니다. 요걸로 지금 어, 연질대인, 연질대인 손맛 위주로 느끼는 연질대인 이 이 점 칠 칸대 집중적으로 집어를 하고, 어, 나머지 이제 집어가 끝난 다음에는 이 어분 계열로, 어분 계열과 함께 어, 뭐 지렁이도 쓰겠지만은, 어, 그렇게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나머지는 여기는 이제 구루텐이 조금 먹히니까 구루텐은 지금 이제 두 종류를 지금 묶었습니다. <clears throat> 일반 이제 구루텐 파이브고요. 어, 그 다음에 이쪽은 딸기 구루텐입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루텐을 준비할 때 한 두 개 정도를 준비하는데, 어, 낚시터의 성향마다 그리고 그때그때 상황마다 선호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어, 사용을 하다가 입질이 있는 쪽으로 바꿔가지고 바로 낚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끼는 이 정도 했고, 원래 여기가 새, 생새우가 원래 서식을 한다고 하는데 지금, 어, 산림방에는 잘 안 들어옵니다. 그냥 들어오면서 담궈놨는데 여기가 이제 좌대다 보니까 지금 그 예상대로 <clears throat> 어, 아무것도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생미끼 참붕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새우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 지금 보면은 대물들이 새우에 나온다고 하는데 그분들은 아마 새우를 준비해 가지고, 어, 들어오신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그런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과거에 새우 낚시터에 갔을 때, 어, 잡았던 새우를, 어, 냉동고에 보관했다가 지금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사용을 해보려고 가지고 나왔는데 원래는 산새우를 다는 게, 어, 효과적인데 아직 얼어있고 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생새우를 한번 미끼로 껴볼까 합니다. 그 새우 낄 때 뭐 끼는 요령이라든지 뭐 그건 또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일단은 오늘, 어, 좋은 낚시터에서, 어, 좀 성과가 있는 아주 큰 그런 고기를 한번 만나봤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자, 오늘은 그 전에 왔었을 때하고 동일한 우리 그 대마도 일기 멤버 중인 그 유셰프라고 있습니다. 아주 이제 오늘 피디로 지금 같이 왔는데, 좋은 장소에서 어 이제 지금 오늘부터 또 낚시를 또 시작하기 때문에 익히고 한 다음에 오늘 큰 그 성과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